지난 8일과 9일 노벨 화학상과 노벨 물리학상의 수상자가 발표됐습니다. 이 가운데 기초과학 연구자가 아닌 인공지능 AI 연구자들이 수상자에 포함되면서 물리학상은 AI 대부가, 화학상은 사실상 AI가 수상했다, 이런 평가까지 나왔는데요. 그런데 물리학상을 수상한 한 인공지능 연구자는 정작 AI가 인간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며 인공지능의 급성장에 경고를 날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숭실 사이버대 환경안전공학과 교수이자 SF 소설가인 곽재식 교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2024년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와 같은 출판사에서 책을 낸 SF 소설가 곽재식입니다. 네.
어떤 책을 내셨습니까?
뭐 책 여러 권 냈습니다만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이신 한강 작가님과 같은 출판사에서 낸 책으로 따지자면 제가 이상한 용손 이야기라고 하는 아주 얇은 소설책, 영화화 판권도 팔린 꽤 잘 된 책을 같은 출판사에서 낸 적이 있었지요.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원래 사건 살롱 시간인데 특별히 저 과학살롱, 곽살롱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벨 저 화학상과 물리학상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자, 이게 일단 노벨 과학 분야 수상자 이제 모두 발표가 됐는데 이 청취자분들께 수상 내용 좀 간단히 좀 설명부터 좀 해주세요.
네, 화학상을 데이비드 베이커 미국 워싱턴대 교수님께서 수상을 하셨고요. 구글 딥마인드의 데미스 허사비스 CEO님하고 존 점퍼 디렉터가 수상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 단백질과 관련된 연구, 특히 AI 컴퓨터를 이용하는 연구로 수상을 하셨죠. 여기서 디렉터라는 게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 부장 정도 되는 미국 회사 직함이거든요.
예.
노벨상 수상자 직함 중에 무슨 무슨 부장님 이런 게 나오는 경우가 드문데 화학상에서는 종종 이런 일이 있습니다.
예.
그럼 이번에도 존 점퍼 부장님이 노벨상을 수상하신 이런 일 발생을 했고요.
그래요? 예.
물리학상 같은 경우에는 존 홉필드 미국 프린스턴대 교수님하고 제프리 힌턴 미국 토론토대 교수님 역시 인공지능 분야에서 요즘 뭐 가장 큰 인공지능의 사용 방법, 활용 방법으로 많이들 이야기되고 있는 이 artificial neural net 인공신경망 기법을 개발하는데 큰 공헌을 했다라는 공로로 노벨상을 수상을 하셨습니다. 노벨 생리의학상 같은 경우에는 빅토르 암브로스 미국 매사추세츠 의대의 박사님, 래리 루브쿤 미국 하버드대 의대의 박사님께서 micro RNA라고 하는 사람 몸속에 뭐 중요한 물질로 DNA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이 DNA를 여러 가지로 조작, 변형, 관리를 해주는 물질인 이 micro RNA에 대해서 열심히 연구를 하신 공로로 수상을 하셨습니다.
아하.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 다들 미국에서 활동하시는 분이고요.
예.
이 허사비스 CEO 같은 경우에는 뭐 그리고 구글 딥마인드 이 뭐 본사도 영국 런던에 있기 때문에 약간 영국 회사라고 할 수도 있는데 워낙에 이 회사도 사실은 뭐 구글 쪽에서 투자를 한 그런 회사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노벨 과학상은 전체 분야가 약간 미국 쪽에서 뭐 소위 말하는 sweep를 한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아하. 예. 아, 그래요. 일단은 노벨 생리의학상은 사람이죠. AI 관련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생리의학상 빼고 화학상하고 물리학상 얘기를 해보죠. 일단 화학상 수상자 이 수상자 3명 가운데 허사비스하고 점퍼 이 두 사람은 기초과학 화학을 연구하는 사람이 아니고 AI 기업 구글 딥마인드 소속이다. 야, 이거 그럼 구글이 탄 건데? 이게 지금 보니까 단백질의 복잡한 구조를 예측하는 AI 모델인 알파폴드를 개발한 공로를 인정받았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무 어렵습니다.
이 단백질이라는 게 사람이나 동물이나 생물의 몸에 제일 기본이 되는 그런 성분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보면 생물들마다 저마다 다 다르게 생겼고 다 작용도 서로 다르잖아요.
예.
사람하고 개하고 다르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게 왜 다르게 생겼냐라고 하면 사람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과 개를 몸에 구성하는 단백질이 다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사람 몸에서도 사람 피부하고 머리카락하고 눈하고 다 재질이 다르잖아요. 그것도 단백질이 다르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단백질에 대해서 잘 알면 생물에 대해서는 거의 뭐 모든 걸 알 수 있다라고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런데 단백질이라는 게 왜 그렇게 서로 다르고 차이가 생기느냐라고 하면 사람들이 제일 주목을 하고 있는 게 단백질 그 입자 하나하나의 크기를 살펴보면 대충 뭐 10만 분의 1mm에서 만 분의 1mm 정도 된 되게 작은 물질이거든요.
예.
근데 그걸 확대해서 보면 단백질이 저마다 모양이 다르게 생겼는데 그 단백질 입자 하나하나의 모양 차이가 그런 기능의 차이, 성질의 차이를 갖고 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으흠. 어.
그래서 단백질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내는 게 중요한데 그럼 뭐 현미경으로 보거나 뭐 이렇게 해서 연구를 할 수도 있겠죠.
오. 예.
근데 사람들이 또 어떤 걸 연구를 하고 있냐면 단백질이 그렇게 모양이 다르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단백질을 가만히 살펴보면 단백질은 이렇게 실처럼 길게 풀 수가 있거든요.
예. 어허. 예. 네.
근데 실처럼 길게 풀린 단백질이 어떻게 접혀서 어떻게 엉킨 상태로 있느냐에 따라서 단백질은 다 모양이 달라지고 그것 때문에 성질이 달라지는 건데, 그렇다고 한다면 어떤 실처럼 펼쳐진 단백질이 어떻게 엉켜서 어떤 모양으로 바뀔지를 알 수만 있다면 그러면 그 단백질이 어떤 모양을 가지고 어떤 성질을 가지고 어떤 기능을 가질지도 알아낼 수가 있겠죠.
어허. 예. 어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연구하는 게 정말 수십 년 동안 이 생물학, 특히 단백질 연구하시는 분들이 거의 무슨 성배를 찾아다니듯이 열심히 하던 연구 분야였는데, 그래서 굉장히 이 분야 연구를 하신 분들이 많고 되게 많은 방식으로 그런 연구를 하셨는데 이 알파폴드 이 프로그램이 개발되면서 강력한 인공지능 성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실 모양으로 쭉 풀려 있는 단백질을 모양을 컴퓨터한테 던져주면서 이게 어떤 모양으로 엉켜가지고 접혀가지고 사람 몸속에 어떤 구조로 있을지를 한번 예측을 해봐라 라고 했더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컴퓨터가 던져주는데 그게 굉장히 실제로 접혀서 사람 몸속에 있는 모양하고 비슷하다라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예. 어. 예. 예. 예.
그래서 정말로 이 흔히 이런 거를 이제 단백질 접힘, protein folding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 이 분야 연구계에서는 정말 큰 혁명이었고, 저는 뭐 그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예. 예. 뭐요?
어떤 이 단백질 이 구조 연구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어떤 통한의 눈물을 흘린 분들이 계시다.
예. 왜요?
자기들이 10년, 20년 연구해가지고 겨우겨우 조금씩 풀고 있던 문제를 인공지능 컴퓨터가 하루에 뭐 수백 개씩 그냥 훅훅 풀어내는 거를 보고 아, 이거는 이제 앞으로 나는 어떻게 먹고 살란 말인가, 이런 거를 고민하신 분들도 일부 연구자 중에는 계셨다라는 말들이 있었을 정도로 사실 알파폴드 이 분야에서는 되게 혁명적인 프로그램이었는데 노벨상까지 수상하기에 이르렀죠.
예. 예. 어. 예. 으흠. 이거 하면 우리 생활에 뭐가 좋아요?
단백질의 구조를 알게 된다라는 거는 그 단백질을 어떻게 우리가 관리를 하거나 뭐 수정을 하거나 할 수 있을지 알게 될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그 단백질이 활동을 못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물질을 개발한다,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예. 예.
그 단백질 활동을 잘하게 하는 거를 개발한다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정말 쉽게 생각을 하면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사람마다 체질이 달라가지고 술 많이 마시고 잘 깨는 사람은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가 몸에 많아서 뭐 술 잘 깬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예예예. 예.
그 효소라는 것도 다 단백질의 일종이거든요.
예.
그러면 그 단백질의 모양이 정확하게 어떻게 굴러가가지고 어떤 원리로 효소가 작용하는지를 알면 효소가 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추가로 물질을 좀 넣어준다든지, 이 사람 효소가 너무 많아서 문제다.
예. 어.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이상한 효소가 생겨가지고 그게 몸에 암세포를 자꾸 만드는 것 같다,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 효소가 작동 못하는 물질을 개발해가지고 몸에 넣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람 몸을 자유자재로 조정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어. 예. 예.
근데 그렇게 조정을 하기 위한 기초 지식으로 단백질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인공지능이 그거를 팍팍 다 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음. 예. 예. 그래요. 자, 근데 이거 그러면은 인공지능을 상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노벨상? 아니, 왜냐면 보니까 이 상 탄 사람이 허사비스, 이 사람 구글 인공지능 딥마인드, 아, 요건 들어봤다, 이 회사 딥마인드 CEO예요?
네네.
그러면은 이 사람 화학자 아니잖아.
이분은 그 저기 우리 알파고하고 같이 저기 바둑 대결, 이세돌 선수하고 같이 바둑 대결할 때 이때 우리나라에도 오셔가지고 국내 언론하고도 인터뷰 많이 했었죠.
예. 예. 알파고 만든 사람이에요?
네, 그때 그 사장님이셨는데, 네.
아, 지금 사진 나갑니다. 이세돌 저 구단하고.
네, 요때만 하더라도 사실은 한국 이 인공지능 관련 기업 CEO 중에 한국에서 사실 제일 많이 알려지신 분이었죠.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이 이 문제 정말 관심 제일 많았기 때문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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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세월이 흘러가지고 이분이 노벨상을 수상을 하셨어요.
예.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점퍼 부장님, 이분이 사실은 화학 하시던 분이거든요.
예.
생화학 하시던 분이거든요.
아. 예, 점퍼 부장.
그래서 이분이 이 알파폴드의 사실은 어떻게 보면 더 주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분이 이렇게 알파폴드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그 뭐 단백질 화학에 대한 이론도 중요하지만 인공지능 기술이 이렇게 발전해가지고 그걸 뒤에서 이렇게 지원해 줄 수 있었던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를 누구를 상을 줄 거냐.
예. 예. 음. 예. 예.
CEO를 그냥 상을 줘야 되겠다라는 식의 그런 발상으로 허사비스 선생님께서 상을 받으셨고, 허사비스 이분도 사실은
예. 그럼 쉽게 얘기하면 인공지능 상 줄 수 없으니까 사장님 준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 조금 과장일 것 같고요.
예.
왜냐하면 뭐 인공지능 회사, 우리나라에도 인공지능 회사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께 너네 회사는 인공지능이 다 일하니까 너는 그냥 공짜로 돈 버는 거 아니야?
음.
라고 하면 <laughs> 다들 뭐 기분 나빠하시겠죠.
어. 예.
얼마나 열심히 연구를 하셔서 그런 인공지능을 만드셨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공로로 상을 받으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어.
어떻게 보면 결과물이 나오는 데는 사실은 컴퓨터가 열심히 돌아가지고 산출을 해냈으니까 뭐 컴퓨터의 역할도 상당한 지분은 있다라는 말도 해볼 수는 있겠죠.
예. 어. 교수님, 이 저 허사비스 아저씨가 AI 안 돌려줬으면 점퍼 부장님이 상 못 탔을 거로 보세요?
네. 분명하죠. 그거는 확실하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런 이야기가 조금 민망합니다만 지금으로부터 한 20여 년 전에 제가 이 단백질 접히는 요 분야의 연구원으로 제가 잠깐 일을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연세대학교의 노경태 교수님이라는 분이 생명과학 쪽에 연구소를 하나 운영하셨는데 거기에 제가 아주 꼬꼬마 새내기 연구원으로 취업을 해가지고 그때 정확하게 이 점퍼 부장님이 하시던 이 일을 점퍼 부장님은 굴지의 미국 대기업에서 지원을 받는 어마어마한 컴퓨터와 어마어마한 지원을 받아가지고 연구를 하셨지만은 저는 연세대학교의 연세공학관 지하 1층에 있는 한 구석진 방에서 <laughs> 컴퓨터 한 대를 갖다 놓고 열심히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연구를 했었는데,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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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교수님도 만약에, 아니 진짜 이건 제가 농담이 아니라 만약에 이런 허사비스의 지원이 있었으면 노벨상 탈 수도 있...
아, 그 지원이 있다고 뭐 아무나 상 받겠습니까?
아니 제 얘기는 그만큼 AI의 지원이 중요한 포션을 차지하느냐 그게 궁금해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제가 그때 그 연구를 했을 때만 해도 그야말로 이런 신입 연구원 같은 사람이 너 좀 신입 연구원이고 신기한 거 해보고 싶어 하고 호기심 많은 사람이니까 이런 거 한번 재미삼아 해보면 신기하지 않겠느냐라는 식으로 접근했던 거거든요.
오. 예. 어. 예. 예. 어.
어떤 실용적인 의미가 나오기보다는.
예.
이런 거 해보면 그때 당시에 정말 허사비스 이분이 이 점퍼 박사님 하셨던 거 비슷하게 했었어요.
예. 그래요?
그때만 하더라도 이거는 그냥 이렇게 도전적으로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걸 한번 사람들에게 보여줘 보자라는 식이었는데 지금 세월이 20년 흐르는 동안 이게 정말로 과학적으로 의미가 있고 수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기술로 발전하게 된 거죠.
어. 예. 으흠. 예. 그래요. 예. 어쨌든 말씀 들어보니까 점퍼 부장님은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큰 그림을 그리고 그거 실제로 계산하는 거는 AI가 계산을 해줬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보시면 너무 AI 힘 많이 실으셨다니까요.
아, 그런 거예요?
예, 과학자들도 열심히 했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컴퓨터의 지분도 분명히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AI의 만든 저 허사비스 CEO가 공동 수상했다는 건데 물리학상 볼게요. 물리학상도 AI의 대부로 불렸던 제프리 힌튼 캐나다 토론토대 교수, 그 다음에 존 홉필드 미국 프린스턴대 교수 공동 수상인데 이게 수상 이유가 AI 머신러닝 기초를 확립했다. AI 머신러닝 어디서부터 좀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AI는 이제 인공지능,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뜻이죠.
예, 예,
인공지능이라는 걸 만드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
과거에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사람의 지능의 정수를 어떻게든지 잘 뽑아가지고 어떤 뭐 참과 거짓을 따지고 논리를 잘 해석하는 그런 거를 잘 판별을 해가지고 그걸 컴퓨터에다가 심어주면 컴퓨터가 그때부터는 지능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예,
근데 그런 방향성 말고 어떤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들도 있었냐면 그렇게 하지 말고 지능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도 잘 모르니까 컴퓨터에게 뭔가를 학습시킬 수 있는 기초적인 기능을 넣어준 다음에 자료를 굉장히 많이 집어넣어가지고 네가 알아서 학습을 해가지고 지능적인 행동을 한번 하는 걸 흉내내봐라 라고 하다 보면 자료만 계속 넣어주다 보면 언젠가는 컴퓨터가 지능적인 느낌을 그렇게 줄 것이다라는 쪽의 방향성으로 연구하던 분들이 있었습니다.
아, 예, 그건 더 고차원적인 거 아니에요? 그건? 예,
요 후자의 방향성을 이제 기계학습, 머신 러닝이라고 부르는데 지금은 이제 그쪽 방향이 인공지능 방향에 완전 대세가 됐죠.
예,
그리고 그렇게 이 머신 러닝, 기계학습 분야에 사용하는 방법 중에서 지금 제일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인공신경망이라는 방법인데, 인공신경망 방법도 나온 지 되게 오래됐었거든요.
어, 예, 오, 예,
근데 1980년대 즈음 해가지고 아, 인공신경망으로 해봐야 잘 안 될 것 같다, 한계가 있다라는 그런 한계론도 되게 유행했었어요. 근데 그 한계를 극복하는 뭐 backpropagation 뭐 이런 거 개발해가지고 인공신경망이 더 발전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던져준 인물이 바로 이 제프리 힌튼, 존 홉필드 이런 분들이시죠.
예, 아하.
그 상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군요.
반복 학습 죽으라고 <laughs> 머릿속에 때려 넣으면 언젠가 머리가 트인다.
그쪽에 가깝죠.
예. 그러니까 옛날에 저 고사 저 우리 저 논언지 어디서 나온 건지 독서 100편이면 의자현이라 뭐 이런 거 그런 거죠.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 관장님 하신 이광환 박사님이라는 분께서 이런 명언을 남기신 적이 있습니다.
어. 뭐요?
완벽한 암기는 이해와 구분할 수 없다. 예, 이런 말씀 남기신 적이 있는데, 예, 그 비슷한 방법론인데 그게 이렇게 해서 될까라는 한계가 있었는데 1980년대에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론을 제시하신 분들이 힌튼, 호필드 이런 분이시고, 사실은 이분들은 물리학계에서는 많이 활동을 하신 분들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막 일단 때려 넣으면 <laughs> 예. 예. 오. 예. 예.
예, 그런데 물리학과 어느 정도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노벨 물리학상을 두 분에게 수상을 하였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임화성님께서 헉 철파엠인가 했네. 그랬는데 자, 철파엠은 저 다른 채널 같은 SBS 파워 FM.
<laughs> 네, 네, <laughs>
저희는 러브 FM 김태현의 정치쇼 곽재식 교수와 과학살롱 함께하고 계시고요. 저기요, 이 수상자 중에서 보니까 제프리 힌튼 교수 AI의 대부라고 불렸다는 소식이 있던데, 이 보니까 이 사람이 AI 대부인데 구글을 좀 떠났고요. 오히려 지금 AI의 위험성을 강하게 경고하고 있다. 그리고 노벨상 수상 소감에도 AI가 인류의 생존을 위협할 수 있다. 이런 말까지 남겼다는데요.
네네, 네.
좋은데요? 전 AI 두려워하거든요.
아, 그러시군요.
네, 이 마음에 드는데 힌튼?
네. 사실은 국내에서 이런 말 하면 좀 거시기 합니다만 국내에서 법조계 내지는 이 변호사 업계 이런 쪽에서 AI에 대해서 사실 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그런 측면이 있죠.
예.
왜냐하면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법조문이나 법률 문서에 되게 복잡하게 적혀 있어가지고 이게 무슨 말인지 해석하기 어려운 거 인공지능한테 던져주면 쉽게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고 뭐 이런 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근데 네, 네, 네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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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요, 그거는 보다 저는 뭐 그건 별 상관없는데 그거 있잖아요. 막 뭐지? 저 터미네이터 이런 데 보면 AI가 막 해가지고 막 핵폭탄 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냥 그게 두려워가지고. 예, 좀 무서워요.
아하, 약간 좀 더 고차원적인 인류 전체의 미래를 걱정하시는.
예, 예. 왜냐면 사람이 저 인류가 만물의 영장이 머리인데 이 머리를 기계한테 점령이 당하면 그럼 뭐 그 인류가 뭐 사람이 아닌 거지 뭐.
네. 사실은 힌튼 교수님께서 지적하시는 것도 비슷한 방향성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법조계의 그런 활용에서 걱정하는 거하고 사실은 그렇게 방향이 멀지는 않습니다.
예. 어.
예를 들어서 어떤 법조문을 법률 문서를 해석을 해가지고 이거는 당신한테 불리한 내용입니다.
예. 예.
AI가 이렇게 해설을 했다고 쳐요.
음. 예.
그거를 믿을 수 있을까요?
뭐 사람이 해야지 무슨 그걸 기계에 시켜.
그게 역시 변호사시군요.
예. 아, 좀 별로 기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예.
예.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10번에 9번은 맞는 결과를 내준다라고 해도 내가 지금 받은 그 문서가 정확하다라는 거를 도대체 어떻게 이거를 믿을 수가 있을까요?
예. 음. 음.
그게 사실은 인공지능에서 되게 골치 아픈 부분이고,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이 인공신경망을 이용한 이런 기술들 같은 경우에는 그 내부에서 어떤 원리로 그런 추론을 해가지고 이런 결과를 얻었다라는 거를 밝혀서 표현해주기가 비교적 어렵다라는 게 항상 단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거든요.
어. 예. 음. 예.
그래서 인공지능이 뭐 이런 법률 문서에 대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라고 얘기해 주긴 했는데 무슨 생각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 그걸 검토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걸 우리가 과연 믿어도 되느냐라는 거를 항상 걱정을 한다라는 거죠.
예. 어.
근데 인공지능 써보면 좋잖아요. 편리하잖아요.
예.
하다못해 뭐 이거는 그렇게 대단한 인공지능이라고 우리가 얘기 많이 하지도 않지만 차 타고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 길 알려주는 거 이런 것도 기초적인 인공지능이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길 찾아주는 게 그게 정말 최단 경로인지 맞는 길인지 그거를 사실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얼마 전에 사고 나가지고 막 시골길로 가다가 난리 났다는 보도도 있었어요.
예.
예.
그런 경우 실제로 있잖아요.
예.
근데 내비게이션에서 알려주면 그거 그냥 믿거든요, 사람들이.
맞아요.
그거 어떻게 검증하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예. 맞아, 맞아, 맞아.
힌튼 교수님은 앞으로 점점 더 인공지능이 우리 생활에 중요한데 많이 퍼지면 사람에게 어떤 뭐 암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진단을 해준다거나 사람의 수술을 로봇이 한다거나 이런 일도 하게 되는데 혹시나 잘할 수 있을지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고장이 나면 그걸 어떻게 고칠지 인공지능이 너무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그걸 사람들이 할 수 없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상당한 좀 경계심을 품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음. 음. 예, 그렇죠. 예. 어허. 예. 예.
마찬가지로 이게 좀 문제를 좀 크게 살펴보면 그 말씀하신 그런 뭐 전쟁, 무기 관련된 이런 문제에서도 뭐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기계나 로봇이 아 사람을 지배할 거야, 사람에게 복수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의도적으로 사람을 공격하는 일은 뭐 사실은 저는 되게 좀 먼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라고 해도 인공지능 컴퓨터가 어느 날 갑자기 뭐 삑삑 하면서 비상 경고등 울리면서 지금 적이 핵미사일을 발사해가지고 우리나라로 미사일이 막 날아오고 있다.
터미네이터. 예. 예. 어. 예. 음.
반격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도 핵미사일을 100개 정도는 날려 보내야 된다라고 인공지능이 막 메시지를 출력하고 있을 때 그게 맞는지 아닌지 고장인지 아닌지 어떻게 과연 확신할 수 있느냐.
음. 아.
근데 웬만하면 믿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네.
이렇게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빨리 대응을 안 하면 큰일 나는 순간인데 근데 그런 것 때문에 혹시 우리가 큰 오류를 범하면 어떡하냐라는 걱정을 하고 계신 거죠.
예예. 예. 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AI에 대한 신뢰, 예? 요거 AI에 대한 신뢰도 있고 경계도 있잖아요.
네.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왜냐면 어떤 미국 연구 보니까 응답한 사람의 66%가 AI에 불안을 느낀다고 답했어요. 저는 이 66에 들어갑니다. 예, 확실해 이거는. 그리고 이제 캘리포니아에서는 AI 규제 법안도 발의됐다는데 AI를 믿어야 되느냐 경계해야 되느냐 요 사이에서 우리 인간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이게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죠.
예. 예.
지금으로서는 아직도 AI가 굉장히 발전 도상에 있기 때문에 좀 열린 마음으로 AI를 어떻게 잘 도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발전할 수 있을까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일단 발전. 예.
네, 특히 저는 어떤 생각을 많이 하냐면 우리가 인공지능 때문에 일자리를 잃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런데 인공지능이 내 자리에 나와가지고 로봇이 내 일을 대신하기 때문에 내 일자리가 없어지는 그런 일보다는 오히려 어떤 일이 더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냐면 인공지능이나 로봇을 도입을 해가지고 먼저 빠르게 성장한 회사 때문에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가 망해가지고 내 일자리가 없어지는 일, 그런 일들이 훨씬 더 빨리 먼저 많이 일어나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예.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너튜브 이런 프로그램 요즘 굉장히 많은 시청자들이 그런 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
어허.
성공한 제일 1등 원인도 사람들에게 추천 알고리즘으로 재밌는 영상을 많이 던져주니까 사람들이 다 너튜브 보게 되고 다른 매체들을 좀 덜 보게 되면서 그 회사들이 점점 일자리가 없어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딴 매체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 사람 일자리를 인공지능으로 대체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 일자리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너튜브 같은 인공지능을 잘 활용하는 기업이 굉장히 커지니까 일자리가 줄어드는 그런 문제가 지금 가시적으로 더 빨리 먼저 생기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거에 대응을 하려면 일단은 인공지능을 무턱대고 다 믿고 도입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가지고 우리의 어떤 경제 발전이나 이런 쪽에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일단 좀 초점을 맞추되 그렇지만 어떤 부작용이 확산되지 않도록 경계를 하는 것도 뭐 좋겠다 정도가 제가 갖고 있는 생각입니다.
음. 예. 예. 어. 예. 이 교수님은 과학자시지만 또 SF 작가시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과학과 상상력 이걸 다 가지고 계신 분인데 앞으로 우리 생활에서 AI의 미래 이거 어떻게 되나갈 거라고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계십니까?
앞으로 점점 더 많은 영역으로 들어오게 될 것 같고요.
예.
특히 저는 약간 좀 감성적인 거 이런 거를 이용한 인공지능이 의외로 굉장히 많이 발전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많이 듭니다.
예.
예를 들어서
감정을 가져요, 얘네들이? 아, 나 무서운데.
그러니까 감성을 가진다기보다도 사람은 감성이 있는 존재고 사람과 사람을 대하면서 하는 일은 부담스러운 일들이 많단 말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상담을 하는데 사람이 운영하는 어떤 상담소에 가가지고 상담을 한다라고 하면 사람 얼굴을 맞대고 상담을 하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을 잘 털어놓기 어렵거나 이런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인공지능하고 상담을 해라. 컴퓨터에 너의 고민을 입력을 해라라고 하면 상대방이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니까 훨씬 더 솔직하게 아무 말이나 털어놓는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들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예.
그래서 그런 점을 이용해서 AI가 파고들 수 있는 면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예.
우리 하다못해 요즘 뭐 배달 음식 시킬 때도 사람한테 직접 전화해가지고 배달 음식 주문하는 것보다 그냥 앱으로 주문하면 오히려 더 편하다.
예. 음. 예.
직접 대화 안 해도 되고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런 분야에서 인공지능이 더 많이 발전해서 세상을 바꾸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저는 AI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냥 AI가 발전하면 제가 시키는 것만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
시키는 것만 계산해 그럼 계산만 하고 저한테 이렇게 반응을 뭐 의견 제시하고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다. 시키는 거나 해라 AI야. 아, 자꾸 인간의 머릿속으로 들어오려고 하지 말고. 요건 제 개인 의견이라는 점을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저 곽재식 숭실사이버대 환경안전공학과 교수와 가졌던 곽살롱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곽재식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